면접은 너무 간단합니다. 이 비밀, 핵심 원리만 알면 됩니다. 자리만 바꾸면 돼요. 어떻게요? 지원자가 면접관으로 비밀을 공개할게요.
날개 날개.
제가 면접 교육팀, 인사팀 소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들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서류에서 통과해서 면접에 들어왔다는 얘기는요, 그 중에 눈 감고 아무나 뽑아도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우리 그 지원자분들이 항상 내가 어떻게 뽑힐까로 준비하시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겁니다. 입장만 바꾸면 돼요. 입장만. 네. 여러분이 면접관이라면 그 중에 눈 감고 누구 뽑으실 것 같아요? 나랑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게 됩니다. 회사가, 우리 팀이 좋을 때는 상관없어요. 그런데 가장 그 사람의 핵심 부분이 언제 나오냐면요, 결국은 사람입니다. 사람. 상사가 실수했을 때, 회사가 어려울 때 이 직원이 어떻게 대처할까? 그러니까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어떤 그런 자신감, 패기, 조금 의리, 네, 위트, 이거 어려움을 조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되는 사람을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면접도 하나의 시험이거든요. 그런 테스트를 얼마나 재치 있게 넘어가느냐, 그 차이도 중요하다는 거. 항상 그냥 자리에 앉아서 월급만 받아가겠습니다 라는 마인드로는 안 되고요. 적극적으로 내가 이 회사를, 위기를 같이 넘길 수 있습니다. 책임감을 보여드릴게요. 함께 이 위기를 이기고 싶습니다 라는 마인드가 보이시는 분 그 자리에서 합격. 특히나 지금 코로나로 상황이 되게 안 좋은 상황이죠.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준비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5가지 정도로 제가 한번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첫 번째, 복장입니다. 흔히 복장이요, 그냥 편하게 입고 오라고 해요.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마인드가 드러나야 돼요. 복장이 왜 사람들이 정장 정장 얘기하느냐면요, 내가 이 어려움, 불편함을 사서 보여주는 거예요. 내 의지를. 그래서 복장도 의지가 나타나야 됩니다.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사업의 분야에 따라 다르게 좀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. 약간 디자인이거나 창의력을 원하는 회사면 본인이 복장을 통해서 정중하면서도 창의력 있는 복장이 나타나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.
두 번째, 얼굴 운동입니다. 제가 왜 얼굴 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. 그냥 표정이 좋아라, 웃어라, 그건 다 아는 얘기죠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. 내가 말할 때 내 표정으로 그게 진실함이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. 얼굴이 많이 움직이는 사람일수록 우리 두뇌에서 저 사람은 진실되게 얘기하고 있구나. 진짜로 겪었나 보다. 딱 내 머리 시냅스에서 느껴진다는 얘기예요. 외운 거하고 진짜 얘기하고는 모든 면접관들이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. 얼굴을 많이 움직이세요. 자, 세 번째, 아이 컨택입니다. 뭔가 면접하는 분들이 물어보면 당황한 나머지 눈이 위로 올라가요. 그거는 생각하시니라고. 아이 컨택 정말 중요합니다. 물어보시는 분을 향해서 충분히 아이 컨택 하시고요. 또 지원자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. 다른 사람, 다른 지원자가 어떻게 대답하는지도 보면서 그 사람하고 진짜로 소통하면서 그 사람은 어떻게 대화하는지를 관심 있게 보는 면도 그 면접을 보시는 면접관들이 파악하고 있다라는 거. 네 번째, 자신감입니다. 무엇인가 물어봤을 때 그러니까 그래서 반토막 말이 매우 사람을 자신감 없게 느껴지게 해요. 사실은 그 사람 되게 자신감 있는 사람일 수 있거든요. 겪다 보면. 그런데 말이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상태로 어리숙하게 마무리가 되면요. 왠지 모르게 야무진 느낌을 줄 수가 없어서 일을 야무지게 할 수 있을까? 끝맺음이 확실할까? 그런 의심을 갖게 합니다. 그래서 무엇인가 말할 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거는 이렇다라고 봅니다. 라고 끝맺음을 정확하게 하세요. 그런 면들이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첫 마디가 발성이 좀 배에서 발성이 좀 되게 느껴져서 첫 이미지 자체가 또렷하게 아주 뭐라고 할까요? 꼼꼼하고 야무지다라고 할까요? 그런 느낌 드릴 수 있도록 첫 마디의 발성을 좀 해주는 것이 좋다. 오늘의 핵심 포인트입니다. 다섯 번째, 겸손함입니다. 이것으로 끝내는 것이 최고입니다. 배우는 자세로 끝내는 거. 제가 잊지 못할 한 분이 있습니다. 면접관이 이렇게 물어봤어요. 경영과 경제의 차이를 뭐라고 생각하세요? 그러니까 이분이 드디어 나왔다. 내가 외웠던 것 중에 하나구나. 그래서 외웠던 거를 달달달달 너무 잘 뉴스 듣는 줄 알았어요. 너무나 잘 꼼꼼하게 완벽하게 숫자까지 외워가지고 잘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런데 면접관이 의외로 이거 나랑 생각이 다른데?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저도 면접관의 입장이지만 되게 당황되더라고요. 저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할까? 놀라웠습니다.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완벽한 대답 안에서 아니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배운 바는 이렇지만 실제로 직장 생활에서는 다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. 무엇이든지 가르쳐 주시면 배우는 자세로 항상 겸손하게 하겠습니다. 어우, 완벽했죠. 패스, 통과. 네. 그래서 한마디 뭐 말해보세요. 어떻게 하실 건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어보면 이때가 기회입니다, 여러분. 겸손한 자세, 여러분의 겸손함을 충분히 표현하시면 결국은 사람입니다, 여러분. 면접 때 자기의 인성과 준비된 자세, 그 어려움도 뚫고 나간다라는 자기의 가치관, 이런 것들을 100% 활용하시기를 바랄게요. 그래서 이 강연의 날개 TV를 보시는 모두 날개님들이 정말 합격의 그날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좋아요, 구독, 합격입니다, 여러분. 합격 꼭. 안녕.